훈련의 시간 1분 1초가 싫었다. 하지만 스스로 되뇌었다. 그만두지 말자. 이 순간의 고통으로 남은 삶을 챔피언으로 살자. 무하마드 알리. 훈련이 당신 삶의 성공에서 하는 역할은 탄소가 강철에 하는 역할과 같다. 곧 성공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다. 자신에게 스스로 명령하고 그것을 따르는 능력은 꿈꾸는 삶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이다. 당신은 자녀와 당신의 고용인이 훈련되기를 기대할 것일 텐데 당신 자신도 훈련되기를 기대해야 한다. 훈련이 없다면 일은 그저 멈춰 있고 먼지만 쌓인다. 성취하고자 하는 일을 정하고 하기로 결정했다면 실용적이고 훈련된 방식으로 접근해야 원하는 결과에 이른다. 위대한 일에는 시간이 필요하고 끈기와 지속성이 결과를 결정한다. 당신의 의지력과 진짜 갈망이 훈련에 큰 역할을 한다. 원하는 결과에 대한 진정한 마음과 이득이 없다면 당신은 꿈꾸는 삶을 성취하기 위해 거쳐야 하는 대가를 치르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꼭 필요한 일을 하고 싶지 않을 때가 가장 중요한 때다. 준비하고 실행하는 능력을 개발하는 방법은 전적으로 순전한 투지이자 갈망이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피터 비드마르는 챔피언이 되기 위해 딱 두 가지만 해야 했다고 말한 것으로 유명하다. 그 두 가지란 하고 싶을 때 연습하고 하고 싶지 않을 때 연습하는 것이었다. 이와 동일한 원칙이 훈련과 당신의 목표에도 정확히 들어맞는다. 어떤 것을 하고 싶지 않더라도 그것이 중요하고 계획의 일부라면 어찌되었든 반드시 해야 한다. 오랜 시간 이것이 계속되면 게으름을 피우고자 하는 유혹이 중단되고 해야 할 일을 기꺼이 실행하는 기술과 습관이 길러질 것이다. 비행기가 공항에서 이륙하면 조종사가 좌표를 최종 목적지에 맞춰둔 후라도 비행 경로는 계속 모니터링되고 조정되어야 한다. 바람이나 날씨 또는 다른 조건들에 의해 비행기는 보통 그리고 지속적으로 비행 계획에서 벗어나기 때문이다. 그러면 비행기를 제 경로로 되돌리는 일은 조종사에게 달려있다. 그래서 최종 목적지를 아는 일이 대단히 중요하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꿈꾸는 삶을 창조하기로 마음을 정했다면 여러 상황에도 불구하고 진로를 벗어나지 않는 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갖가지 역경과 도전에 어떻게 맞서는가에 대한 당신의 신념이 스트레스와 격변의 시기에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결정한다. 여기서 명심해야 하는 요점은 당신의 자아상과 신념은 고정된 게 아니라는 것이다. 당신의 자아상과 신념은 당신이 선택할 때마다 바꿀 수 있다. 우리는 교사나 부모 등이 서서히 주입한 신념들에 대해서는 선택권이 없었다.
그러나 성인이 된 이상 자신을 꿈으로 향하게끔 움직일 신념들을 선택할 수 있다. 가령 당신이 컴퓨터 프로그래머인데 당신이 만든 어떤 프로그램이 원했던 작업을 수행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그 프로그램을 바꾸지 않겠는가? 당신의 프로그램도 그것과 다르지 않다. 중요한 것은 어떤 프로그램이 내는 결과물을 계속 평가하는 일이다. 어떤 프로그램은 당신이 어릴 때 또는 다른 직업을 갖고 있을 때 효과가 좋았을 수 있다. 그러나 성장하고자 하고 현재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하는 현재에는 꼭 맞는 게 아닐 수 있다. 행복은 개인의 선택이며 그 어떤 외적 산물이 아니다. 물질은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능력이 없다. 편안함과 즐거움을 줄 수는 있지만 행복은 아니다. 대신 당신이 행복하기로 선택해야 한다. 당신 삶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건 또는 상황을 싫어할 수는 있지만 행복하기로 선택하는 일은 당신의 몫이다. 행복은 내면에서 오는 것이다. 따라서 당신이 행복에 대해 전적인 힘을 갖고 있고 언제든 행복을 선택할 수 있다. 행복은 사람마다 의미하는 게 다르다. 당신에게 행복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선택해야 하고 그 다음에 행복을 이뤄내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한다. 다른 누군가가 생각하는 것에 당신이 도달하거나 그것을 소유해야 하는 게 아니다. 결국 당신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어떤 인생이라도 당신이 자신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성공이라는 단어에 대한 생각과 정의는 매우 다양하고 종류가 많아 남용되고 있는 것 같다. 확실히 성공이란 단어는 누가 연봉을 얼마나 많이 받느냐 또는 순수익이 얼마나 많으냐를 언급할 때 너무도 많이 쓰인다. 물론 돈을 많이 버는 것은 멋질 수 있다. 그러나 엄청난 부를 획득하고도 감정적 또는 육체적으로 쇠약해진 사람들이 많다. 배우자나 자녀들과의 관계를 돈을 위해 희생했거나 대단한 부를 얻기 위해 심지어 건강을 잃은 사람도 많다. 건강을 잃고 나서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라면 가진 돈을 전부 내놓기를 거부하는 사람을 나는 한 사람도 본 적이 없다. 돈과 물질적 부를 추구하다 자녀나 배우자의 사랑을 잃은 사람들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많은 사람이 삶을 희생해가며 재정적 성공을 달성한다. 그들은 일단 어느 정도 돈을 벌고 나면 여유를 갖고서 가족이나 신, 건강 같은 다른 중요한 것들에 시간을 내겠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람들 대부분이 결코 그곳까지 도달하지 못한다. 언제나 벌어야 할 돈은 더 많고 해야 할 일이 더 생긴다. 매일매일이 가야 할 여정이며 그 여정이 단지 돈에만 관계된 것이 아님을 깨닫기까지 대개 너무 늦어버린다. 삶의 각 영역에서 성공적이고 만족스러운 균형을 이루는 게 중요하다.
앞에서 소개한 내용은 해빙 잇 올에서 일부 내용을 가져왔다. 앞의 내용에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피터 비드마가 챔피언이 되기 위해 딱 두 가지만 해야 했다고 말한 것이 정말 인상 깊다. 하고 싶을 때 연습하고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연습하는 것. 모든 일에 있어서 훈련은 매우 중요하다. 우리에게 주어진 조건과 환경, 출발점은 저마다 다를지라도 우리는 훈련을 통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물론 훈련은 매우 고통스럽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숱한 실패와 좌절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고통이 사라진다는 것은 자신을 더 나아지게 만들 기회 또한 사라진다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고통의 과정을 겪지 않고는 결코 성장할 수 없고 성취할 수 없다. 오늘 소개한 책 해빙 잇 올의 저자 존 아사라프의 이력이 매우 독특하다. 시크릿 신드롬의 주인공이기도 한 그는 가난한 이민자의 자녀로 태어나 소매치기나 하며 푼돈을 훔치는 삶을 살았다. 그러다 우연한 기회를 계기로 회원제로 운영되는 고급 헬스클럽에서 일하게 된다. 그는 그곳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며 삶에서 성공하는 법칙들을 배우게 된다. 우리는 종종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하나를 버려야 한다는 말을 듣곤 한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우리는 모든 것을 한 번에 가질 수 있으며 그 이상을 가질 자격이 있는 존재라고 말한다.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길 바란다.